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남자 겜알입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것은 무소과금들을 위한 토벌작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기존에는 토벌 온라인이라고 하면서 V4를 많이 얘기를 했었지만 지금 업데이트가 된 다음에는 토벌을 통해서 구할 수 있는 각인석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걸로 미뤄보면 넥슨이 드디어 컨텐츠에 대한 조절을 하기 시작했고 고레벨들의 전투력을 관리하기 시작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토벌에 관련돼서 알려드리기 전에 이번에 비텐고원이 업데이트되고 나서 몇 가지 변경사항들이 있는데 아직까지 이걸 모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소하지만 세 가지 팁을 먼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저희 수집, 아이템 수집이 있는데 여기에서 일반 장비, 고급 장비, 희귀 장비가 있어요. 근데 일반 장비나 고급 장비는 많이들 나오고 있고 뭐 강화도 쉽기 때문에 금방금방 하시는 것 같은데 희귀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제 캐릭터가 블레이더라서 영광의 태도라고 태도나 뭐 영광 블레이더 아이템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거 블레이더 것만 영광 세트가 가격이 지금 조금 올라갔거든요. 영광의 태도도 지금 없어서 못 파는 거고 원래는 전부 다 10원이었는데 이제 15원, 25원 뭐 이렇게 막 올라가요. 다른 직업군은 10원대를 유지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자기 것만 가지고 아이템을 강화할 게 아니라 희귀 장비 같은 경우에도 사냥을 하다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 대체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있고 구매를 본인 걸 꼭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대체할 수 있으니까 사냥하다가 줍는 영광 아이템으로 대체해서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광 무기만 값이 많이 올랐는데 대체 아이템 있으니까 그걸로 하세요. 비싸게 주고 사지 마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팁입니다. 업데이트가 된 다음에 우리 특화에 대해서는 많이 안 알려주셨죠? 지금 레벨이 60 넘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특화가 있는데 특화를 눌러보시면 현재까지는 이 가운데에 있는 이 스킬들을 전부 찍어야만 노련한 검술을 찍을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현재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를 다 찍고 66레벨이기 때문에 깊은 호흡을 찍어 하고 있었는데 저는 기력 회복량이 필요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특화를 초기화합니다. 비용은 32,000원이에요. 특화를 초기화하고 처음부터 다시 찍습니다. 특화 점수는 다시 돌아와요. 자, 찍고자 하는 것들 쭉쭉 찍어 나가시면 됩니다. 원래 하시고자 했던 것들. 자, 보셨죠? 가운데 하나만 열었는데도 노련한 검술이 열립니다. 저는 공격력을 올릴 거기 때문에 노련한 검술을 찍어주고요. 그리고 강화 지속 효과를 올릴 거예요. 자, 그래서 찍고 싶은 부분을 초기화해서 찍으시면 됩니다. 특성 초기화를 할 경우 특화 스킬 하나 찍는 거당 다시 돌리는데 2,000원의 비용이 드는 거네요. 결국엔 비용이 저렴하니까 이거는 특화를 보시고 나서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는 특성을 초기화하고 앞으로 그냥 쭉 달려갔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특성을 굳이 가운데 쪽에 원치 않는 걸 찍으셨다고 하면 지금 초기화하신 다음에 쭉 찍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초기화하는 비용은 스킬 하나당 2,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팁입니다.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새로 생겼죠. 조각품과 수정을 획득할 수가 있어요. 이 아이템은 영혼석도 장착할 수 있으니까 전투력 상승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 그러면 조각품은 비텐고원을 가서 퀘스트를 하게 되면 주기 때문에 저는 현재 구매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 대항의 수정은 어디서 났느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 교환소 있죠.
교환소에서 검은 문어 상단이 있습니다. 여기에 눈부신 수정 상자가 800개로 업데이트가 됐어요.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눈부신 수정 상자를 구매하시게 되면 여기에서 수정이 나옵니다. 거래소에선 되게 비싸고요. 지금 거래소에 올라오는 희귀 수정템도로 gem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gem은 아까워요. gem은 아껴두셨다가 다른 걸로 사시고요. 지금까지 토벌하면서 모아둔 검은 주화가 800개 정도는 있으실 거예요. 아니면 800개에 근접하게 있으시겠죠. 그러면 그 검은 주화로 다른 거 하지 마시고 교환소에 가셔서 검은 문어 상단에 눈부신 수정 상자를 사시면 돼요. 이렇게 세 가지 변경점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간단하게 변경된 세 가지 팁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많이들 업데이트 되시고 나서 어떻게 비텐고원을 들어가야 되나, 퀘스트를 어떻게 진행해야 되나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직까지는 퀘스트를 하기에는 전투력이 많이들 부족하실 텐데, 자, 우리 여러분들 앞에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를 일단 하시고 나서, 그리고 예전에는 토벌작을 할 때 파티를 메꾸서 각각 토벌을 진행할 수 있는 맵을 돌았는데 이 각인석이 양이 상당히 많이 줄었어요. 그러면 효과적으로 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찾아야 하고, 각인석을 시간 대비 효율을 최대화해야 되거든요. gem이 많다면 즉시 완료를 통해서 빨리빨리 진행하시면 되겠지만, 저희 같은 무소과금 같은 경우에는 시간 대비해서 최소의 시간에 최대의 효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좀 계산을 해봤어요. 자, 최소의 시간에 최대의 각인석을 얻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현재 업데이트가 된 다음에 트랑제습과 오둔평야 이렇게 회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들은 각인석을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굳이 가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데는 각인석을 각각 나눠주죠. 그리고 녹색으로 표시된 데도 각인석을 줍니다. 하지만 무소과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저와 비슷하게 일정한 공식이 좀 나눠져 있을 거예요. 66레벨 내지는 67레벨이 무소과금의 퀘스트를 다 끝내고 나면 저처럼 대충 9만 초반부터 11만 사이, 그러니까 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2에서 13만까지 가겠지만 13만 이상으로 올라가기는 많이 힘든 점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효율적인 각인석 사냥터를 이렇게 계산을 해봤습니다. 각각의 맵에 있는 토벌작을 진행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각인석의 수량이고요. 파란색으로 칠해놓은 게 가성비가 좋은 곳이에요. 그리고 전투력이 조금 된다라고 한다면 이 녹색 지역으로 가셔도 좋겠습니다. 다만 녹색 지역 같은 경우에는 솔로 플레이는 좀 힘들어요. 같이 파티 사냥을 해야만 시간 대비 효과가 가장 큰 부분이죠. 이렇게 파란색과 초록색을 총 다해서 우리가 돌 수 있다라고 한다면 하루 만에 각인석을 1676개, 7개 각인석을 2000개 정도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거는 쉬운 숫자는 아니에요. 그러면 솔로 플레이 할 때 어떻게 우리는 각인석을 얻을 수가 있는가? 자, 델라노르 숲을 다 돌고 유카비 사막을 토벌작으로 해서 돌았어요. 효과 대비 가장 좋은 거를 계산을 하기 위해서 이 sum을 봐야 되겠죠. 합계를 보게 되면, 자, 파란색 지역을 전부 다 합해 보겠습니다. 파란색 지역에서는 380개를 얻을 수가 있고 녹색 지역에서는 1296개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파티를 한다고 했을 때 우리는 어딜 돌아야 되겠어요? 당연히 녹색 지역을 돌아야 되겠죠. 녹색 지역에서도 추천하는 곳은 어디냐? 바로 데커스 화산입니다. 데커스 화산과 소녀의 악몽인데, 소녀의 악몽은 시간 제한이 있고 파티를 쉽게 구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돌기도 쉽지 않아요. 그리고 각인석만 얻는 게 아니라 우리는 칠흑의 각인석도 생각을 해야겠죠. 왜냐하면 다음 석판을 위해서요. 필드와 몽틈, 루나트라 토벌작을 진행을 할 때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데커스 화산이 1순위, 그 다음에 파멸의 화산이 2순위, 그리고 소녀의 악몽이 3순위가 되겠습니다. 시간 대비 효율로 봤었을 때 순위를 정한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 각인석 말고 칠흑의 각인석도 업데이트가 됐어요. 지금 석판을 전부 다 깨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데커스 화산과 소녀의 악몽, 그리고 파멸의 화산, 가능하면 허상의 고원까지. 근데 전투력이 너무 높은 지역이라 비텐고원 같은 경우에도 13만 정도 전투력이 5명이 파티를 했었을 때도 어렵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얘기를 들어보면. 그럼 결국에는 시간 대비해서 효과를 봐야 되는데 그 시간 대비 효과가 3시간 정도에서 5시간 정도를 사냥한다고 봤었을 때 이만큼의 각인석과 이만큼의 칠흑의 각인석을 얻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가장 먼저 들어오셨을 때 우리 토벌작을 진행을 할 때 제일 먼저 돌아야 되는 곳이 데커스 화산이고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게 중요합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 때는 어떻게 하냐면 실루나스에서 데커스 화산을 갔을 때 그름 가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해서 쭉 도시면 실제 2명이나 3명이 정도 파티하게 되면 금방 끝나요. 대략 한 30, 40분 정도? 1시간이 채 안 걸렸거든요. 그렇게 해서 토벌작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파멸의 화산 지역이 이번에 하향이 되면서 12만에서 13만, 저도 이제 9만 초반대인데 여기서 충분히 토벌이 가능해요. 데커스 화산 지역보다는 조금 높지만 그래도 지역이 10개라 풀 토벌에 걸리는 시간이 오히려 더 짧아요. 18개의 사냥 지역을 도는데 시간당으로 계산을 했었을 때 대략 40분 정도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데커스 화산을 기준으로 볼게요. 지역이 이렇게 됩니다. 한 40분 정도 잡을게요. 1시간 정도 잡겠죠? 60분, 10만 지역 한 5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럼 총 썸 했을 때 우리는 대략적으로 3시간 30분이면 각인석과 칠흑의 각인석을 이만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시면 추가로 2시간 정도를 더 하셔서 파멸의 화산을 돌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는 소녀의 악몽을 돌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효율적으로 사냥을 했을 때 우리는 각인석 1676개랑 칠흑의 각인석 324개를 얻을 수가 있어요. 본인이 시간이 많고 이 모든 맵들을 필드나 몽틈과 루나트라를 하루에 전부 다 돌 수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아이템만큼을 얻을 수가 있긴 하겠지만 이건 현실적으로 쉽지 않거든요. 5인 팟으로 해서 풀로 돌게 되면은 대략 한 7시간, 8시간 정도가 걸릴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만큼 사냥에 힘을 쏟는 거는 무리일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추천하는 이유는 이 윗단계 상인의 소원과 비텐고원, 그 다음에 허상의 고원, 여기는 전투력 대비해서 상당히 효율이 안 나오는 곳이거든요. 하기 때문에 비추, 아직까지는 비추하는 장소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자, 회색은 가지 마세요. 파란색은 먼저 가세요. 그리고 녹색은 꼭 가세요. 보라색은 아직 가지 마세요. 자, 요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보는 누구나가 지도를 자세히 보게 되면 나오는 정보예요. 특별할 것도 없지만 자세히 본다면 시간 대비 효율을 뽑을 수 있는 장소니까 여러분들도 이 루트대로, 이 루틴대로 돌아간다고 하면 금방 각인석을 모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의 팁과 무소과금 분들을 위한 각인석과 칠흑의 각인석에 대한 토벌작을 정리해서 말씀드렸어요. 오늘의 팁과 각인석 토벌작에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좀 더 자세하고 재미있는 분석으로 찾아오는 겜알이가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하는 남자 겜알이었습니다.